자, 한번 봅시다. In the novel Frankenstein에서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소설에서, 소설 제목이죠. A monster, 한 괴물이 is created, 만들어진다. 수동태죠. 이런 거 중요하지. 자, from different body parts에서 다른 신체 부위들로부터. 그래서 프랑켄슈타인 알죠? 다른 뭐 A라는 사람의 머리, B라는 사람의 왼쪽 팔, 뭐 C라는 사람의 몸뚱아리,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다른 사람들의 부위, 신체 부위를 연결해서 만든. But 그러나 have you ever heard of Frankenfood? 여러분들은 전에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현재 완료죠? 완료 경험 결과 계속 뭡니까? Ever 나왔잖아. Ever, never. 뭐예요? 경험이죠. 경험. 경험. 자, frankenfood라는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전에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 scientists, 과학자들은 create, 만들어냅니다. frankenfood를 by changing genes in food. 됐죠? 음식에서 유전자를 바꿈으로써. 우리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에요. by ing. 자, 유전자 조작인 거죠. 그래서 they remove, 그들은 제거합니다. Bad traits, 죠. 나쁜 성질, 특징들을 제거합니다. 혹은 add, destroy good ones 있죠. 좋은 특질들은 파괴할까 첨가할까? 좋은 특질들은 첨가하겠죠. 첨가합니다. 그래서 이 add는 remove하고 병렬 구조를 이루는 거죠. remove, add. 숙제 다 했니? 안 한 사람 있니 혹시? 과제? So 그래서 frankenfood는 often, 종종 tastes better, 더 좋은 맛이 납니다. 우리 감각동사라고 얘기를 하죠. 더 좋은 맛이 나고 looks죠. 더 좋아 보이고 동사 1, 동사 2. 혹은 last, 지속합니다. longer, 더 오래 than the original, 원래의 것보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빈칸 넣기인데 요거랑 같다 그랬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For instance 똑같은 말, 예를 들어. 자, when we peel apples, 우리가 사과의 껍질을 깎을 때, 뭐뭐 할 때는 접속사 as, 의문사 아니고 뭐뭐 할 때 they soon turn brown, 그들은 곧 갈색으로 변합니다. 갈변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것을 멈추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뭐예요?
부사적 용법이죠. 목적의 부사적 용법이었고 그 다음에 얘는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꿀 수 있었죠. 부정사하면서 다 배웠죠. In order to, so as to, 뭐뭐 하기 위해. 이 갈변을 멈추기 위해서 scientists, 과학자들은 found, 발견했습니다. The gene, 유전자를. 자, 유전자인데 어떤 유전자면 that causes browning, 갈색으로 바뀌는 것을 야기시키는. 그럼 that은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선행사 사물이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죠. that이 동사 앞에 있으면 관계대명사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So they changed. 그들은 바꾸었습니다. That 이하. 여기서는 접속사예요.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that이라고 해도. 자, 아, 잠깐만. Sorry, sorry. 쓰지 마, 쓰지 마. 어, 써? 지워. 지시형용사네요, 여기서는. 자, 그 유전자를 바꿨습니다. 요거네요. 그 유전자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created, 만들어냈습니다. 동사 1, 동사 2, apple, 사과를 만들어냈는데 어떤 사과? That don't become brown, 갈색으로 되지 않는 사과. 마찬가지로 동사 앞에 있으니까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 똑같은 that인데 다르죠? 얘는 지시형용사, 얘는 관계대명사. 아주 간단해요. 동사 앞에 있느냐 아니냐만 보시면 돼요. So 그래서 even 심지어 we peel them, 우리가 사과를 깎고 나서도 their gene, their color doesn't change. 자, 유전자가 안 바뀌어, 색깔이 안 바뀌어. 색깔이 컬러가 바뀌지 않습니다. However, 그러나, 저 그러나, 자, Frankenfood는 has some issue, 몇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worry, 걱정합니다. About its impact on our health. 그것에 대한 우리 건강에 대한 영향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Because, 왜냐면 그것이 자연스러워, 부자연스러워? 그렇죠. 부자연스러운 거니까 자연에서 나온 게 아니니까. 접속사 나왔죠?
그리고 우리가 유전자 조작 음식이라고 식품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유전자 조작 음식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많죠.
많죠. 대표적인 게 뭡니까? 두부예요. 여러분들 밥 먹을 때 쓰는 두부. 두부는 미국에서 유전자 조작 변형 콩으로 만들거든. 그래서 우리나라 두부보다 되게 싸서 많이 그렇게 써. 어쨌든 changing one gene in food. 자, 음식에서 한 가지의 유전자를 바꾸는 것은 동명사 주어가 나왔죠. 자, might impact, 영향을 끼칠지도 모릅니다. 다른 유전자들의. 또 나왔다. 이게 복수명사죠? Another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Another는 단수명사, another니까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죠. For our safety, 우리의 안전을 위해 only tested Frankenfoods, 오직 자, 테스트 된 거니까 ed 테스트된 프랑켄 음식들, Frankenfoods만 are sold to us, 우리에게 팔립니다. Are sold 수동태 나왔죠? 그러나 but we still don't know, 우리는 여전히 still 여전히 don't know 모릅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은 about their effect 그들의 효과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 their는 Frankenfoods를 얘기하죠. 복수니까 its라고 안 했어요. Its는 단수니까. 뭐야, 끝이라고? 그럴 리가? 진정? 어? 자, 그래서 자, 음식에서 뭘 바꿨어요? 유전자를 바꿨죠? 그래서 genes. 네. 자, 주제로 알맞은 건 뭘까요? 음식의 맛을 일으키는 변화라고? 4번이지. 이걸 왜 5번이라고 얘기해? 자, 아까 얘기했던 거 음식 여기 있죠. add, color, unnatural 3번. 자, 많은 사람들이 frankenfood가 우리의 어디에 미쳐? 우리의 건강에 미칠 뭐에 대해? 영향에 대해 걱정한다. 자, 식품 속 하나의 유전자를 바꾸는 것은 자, 나머지 다른 유전자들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만들 수는 있지만 안 만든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땅이야, 여기. 여기는 배추가 자라는데 딱 뽑으면 무가 나오는 거지. 무 따로 배추 따로 아니죠. 그러니까 기술은 있는데 이렇게 유전자를 바꿨을 때 사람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력 때문에 만들 수는 있지만 만들진 않는.
맛없을 것 같은데.
응?
맛없을 것 같아.
그것도 유전자 조작하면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겠지. 자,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 우리 GMO라고 해서 이게 Gene Modified Object라고 얘기해서 유전자 변형 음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유전자 변형 옥수수, 유전자 변형 콩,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자, self study note 갑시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는 전에 들어봤니? Frankenfood에 대해. 종윤아? 너 뭐해? 뭔 생각해? 이거 빠지면 나중에 또 남아서 다 하고 가야 된다. 과학자들은 만든다. Frankenfood를. 유전자를 조작, 아, 뭐야, 바꿈으로써 음식에서. 그들은 제거한다. 나쁜 특성들을 아니면 좋은 특성들을 추가한다. 그들은 제거한다. 나쁜 특성들을 아니면 좋은 특성들을 추가한다. So, 그래서 frankenfood는 종종 더 좋은 맛이 난다.
더 좋아 보인다. 아니면 더 오래 지속한다. 원래의 것보다. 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한다. 그것의 영향에 대해. 우리 건강의. 왜냐하면 그것이 뭐하기 때문에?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됐죠?
네.
그 다음에 자, frankenfood는 뭐다? Is created, 만들어진다. 유전자를 바꿈으로써. 자, 과학자들이 제거하고 추가하고 하는 거죠. Scientists들이. 그 다음에 오랫동안 지속한다니까 last original, the original. 자, 사람들은 걱정한다. 우리 건강에 대한 영향, 그것이 unnatural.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유전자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Impact. 질문?
없음.
자, 4 한번 가볼까요? 자, Red Eye Effect에서 빨간 눈 효과랍니다. 자, SK2B는 아실 거고요. Picture. 자, grab 하면 잡다예요. Grab. 잡다. 자, point 하면 동사로 향하게 하다, 가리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방향을. Flash 있고 go off 하면 터지다, 발사되다. Go off. Enough light, common, known as 뭐뭐로 알려진. 자, pass through 통과하다. 무엇을 통과하다. Reflect off 반사되다. Back 뒤. Sometimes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나타나다 두 가지 뜻이 있죠. Unusually 보통 let in 들어오게 하다. Let in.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그래서 reflect off가 이제 떨어져서 반사돼서 부딪혀 반사되다 뭐 이런 반사되다, pass through 통과하다. 자, imagine 상상해봐라 명령문. Imagine 동사 원형으로 나오면 명령문이죠. 상상해봐라. 여기 that이 생략이 돼 있어요. You are at a party with your friends. 너가 파티에 있다고. 너의 친구들과 함께. It is dark. 어둡다. 이거 비인칭 주어죠. 어둡다. 그리고 they ask. 그들은 요청한다. You 여러분에게 to take a picture of them. 사진을 찍어달라고. 그들 사진을.
쌤, 위에 한 번만 보여주시면 네.
여기요? Ask A to B죠. 목적어. 그 ask는 떨거지 동사. 그래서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자, 그래서 당신은 잡는다. 당신의 카메라를. 그래서 grab. 그다음에 가리킨다. 동사 2. It 그것을 and your friends. 자, 방향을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그리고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는다. 동사가 지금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Grab, point, and take. 자, the camera flash, 카메라 플래시가 goes off. 뭐한다? 펑 하고 터진다. Because 왜냐면 there is 있기 때문에. 근데 not이라고 했죠. Not enough light. 충분한 빛이 없기 때문에 카메라 플래시가 터진다. But 그러나 in the picture 사진에서 some of your friends' eyes 여러분의 친구들의 눈의 일부가 looked red 빨갛게 보인다. 요즘에는 사진에서 다 보정이 이루어지죠. This is common problem. 이것은 흔한 문제이다. Known as 알려진 거니까 known 수동의 의미로 나와야 돼요. Knowing이 아니라 알려진 문제이다. The red eye effect라고 알려진 문제이다. It occurs. 그것은 발생한다. Happens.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 뭐뭐 할 때 접속사죠. When. 뭐 할 때 the light from a flash. 자, 그 플래시로부터 나오는 빛이 passes through the pupils 했죠. 통과할 때 이 pupil이 밑에 나와 있죠.
자, 동공이라고 합니다. Pupil. 동공. 자, 동공을 통과할 때 그리고 reflect off 반사될 때 이렇게 병렬로 연결돼 있죠. The back of our eyes 우리 눈의 뒷면에서 부딪혀 반사될 때 일어난다. 우리 동공을 통과해서 뒷면에서 다시 반사돼서 나올 때 그 빨갛게 찍히나 봐요. There's a lot of blood 했죠. 있다. 많은 혈액들이 at the back of our eyes 우리 눈의 뒤쪽에는 혈액이 많다. 자, because of 썼네요. Because of 다음엔 주어 동사 못 나오죠? 전치사니까. 거꾸로 얘기한다면 얘는 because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Because는 접속사라서 반드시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니까. 자, because of this blood, 이 혈액 때문에 our eyes, 우리 눈은 가끔씩 appear red, 빨간 것처럼 보인다. In photos, 사진에서. 종현아, 왜 안 졸다가 갑자기 졸아? The red eye effect는 usually 보통 happens 발생한다. 자, when 뭐 할 때?
네.
뭐 할 때?
카메라
아까 얘기 다 했는데. 빛이 많이 없을 때였죠. 충분히 없을 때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There is not much light. 많은 빛이 없을 때. 이것은 때문이다. Our pupils, 우리의 동공이 become bigger, 더 커지기 때문이다. To let in to more light, 더 많은 빛을 들어오게 하기 위해. 이것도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 아시죠, 여러분들? 그 어두운 곳에서는 안구가 커지잖아요. 더 많은 빛을 받기 위해서. As a result, 그 결과. 그 결과. The red eye effect는 becomes more noticeable 했죠. 자, 더 뚜렷해지게 된다. 그렇죠? 눈에 띄게 된다. 뚜렷하게 된다. Noticeable, noticeable. 그래서 우리 notice 하면 요 단어만 볼까요? Notice 동사거든요. 자, 알아차리다 이런 뜻이야. 알아차리다. 여기 이제 able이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죠. 눈에 띄는. 종현아. 자, 이 글의 중심 소재로 알맞은 건 뭘까요? 당연히 red eye effect가 되겠죠. 1번 했고요. 자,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뭐 할 때, 언제야? Red eye effect가 발생할 때 왜 우리 눈은 빨갛게 보입니까? 그것은 뭐 때문이다?
빛이
우리 눈에 있는 뭐가 back, 우리 눈 뒤가, 우리 눈 뒤에 있는 뭐 때문에? 피 때문에 그랬다 그랬죠? Blood.
공통으로 알맞은 말인데. 자, the storm, 폭풍이 우리 마을을 오늘 밤 뭐 할 거야?
갈등.
통과할 거야. 많은 자동차들이 매일 이 터널을 통과하죠?
예.
그러면 point at 아까 뭐였죠? 무엇 무엇을 가리키다였습니다. 무엇 무엇을 가리키다. 질문? 자, 어두워서 어둡다, 어둡다. 그리고 그들은 여러분에게 부탁한다. 그들의 사진을 찍어달라고. 카메라의 플래시가 터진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진다. 왜냐면 충분한 빛이 없기 때문에. 충분한 빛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흔한 문제이다. Red eye effect로 알려진. Red eye effect로 알려진. 그것은 발생한다. 플래시에서 나오는 빛이 동공을 통과할 때, 플래시에서 나오는 빛이 동공을 통과할 때, 그리고 우리 눈의 뒷면에 부딪혀 반사될 때. 이 혈액 때문에, 이 혈액 때문에 우리 눈은 가끔씩 빨갛게 보인다. 우리 눈은 가끔씩 빨갛게 보인다. In photo, 사진에서. 이것은 우리의 동공이 더 커지기 때문이다. 이것은 우리 동공이 종인아 더 커지기 때문이다. 더 많은 빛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 더 많은 빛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
자, 1번 카메라 어디에서 나와요?
플래시.
플래시에서 나온 빛. 자, 눈 뒤쪽에 부딪혀서 반사된다. 눈 뒤쪽에 많은 피, 혈액이라고 써도 돼요. 혈액. 보통 뭐가 많지 않을 때 발생해?
비.
빛이 많지 않을 때. 더 많은 빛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 뭐가 커져요?
이.
동공이 커진다. Pupil. 질문.
네.
과제 내드립니다. 우리 다음 주부터 방학이잖아요.
아니요.
개학 아니에요?
어? 다음 주가 아니라 저기 내일 모레부터 방학이잖아요.
쌤, 저희는 계약해야 돼가지고 준비할 게 너무 많은데요.
유니 어? 개학이 언제야?
저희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잖아.
저희 월요일 날 오잖아요.
원래 우리가 수요일에 해야 될 게 요거예요. 요거를 하라는 건데 뭐 원래 내줄 과제인데? 원래 내줄 과제. 여기에다가 듣기.
아, 방학인데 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쉬는 거지 뭘 학원 안 나오는데. 듣기 7, 8회. 뭐 듣기 하는 거 얼마나 걸린다고. 그 웬만하면 문법 그러니까 하루에 20분 하는데 뭘.
계약 하루 하는데 20분 걸리는데. 아,
7, 8회 원래 해야 되는 것만.
1, 2에다가 7, 8이에요?
원래. 요거 1, 2 단풍잎이랑 미래식량, 그 다음에 듣기 7회, 8회. 야, 아니면 이제 501 할래?
아니요.
문법 문제 한 120문제 줘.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부원장님 내라는 거 선생님이 지금 너네 때문에 욕먹을 거 각오하고 지금 요 정도로 감안해 준 거야. 501 원래 제출하라고 했는데 지금 중3을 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다 지금. 501에 비해서는 이건 거저야 그냥.